꽁치 건강식일까? 독이 될까? 안녕하세요. 옥돌건강입니다. 구이로도 조림으로도 맛있는 꽁치. 그런데 이 꽁치가 건강식이 될 수도 있고 몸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꽁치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옥돌건강과 함께 출발! 꽁치가 건강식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째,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꽁치에는 DHA와 EPA 같은 좋은 지방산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둘째, 단백질과 비타민 B군이 듬뿍, 근육 형성을 돕는 고단백 식품이고 피로 해소에 좋은 비타민 B12도 풍부해요. 성장기 어린이부터 모두에게 좋습니다. 셋째, 칼슘과 비타민 D로 튼튼한 뼈 건강. 특히 통조림 꽁치는 뼈째 먹을 수 있어 칼슘 섭취에 최고. 비타민 D도 많아서 골다공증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1. 통풍 위험. 꽁치엔 퓨린이 많아요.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하면서 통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통풍이 있거나 요산 수치가 높다면 주의. 2. 중금속 노출 위험. 꽁치는 수은, 카드뮴 등 중금속이 축적될 수 있어요. 임산부 너무 자주 섭취하지 마세요. 주 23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3. 출혈 위험. 오메가-3는 혈액순환에 좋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어요. 혈우병이 있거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주의하세요. 4. 통조림 꽁치. 나트륨 폭탄. 염분이 많기 때문에 고혈압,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한번 물에 헹구거나 저염 조리법으로 드세요. 꽁치와 궁합이 안 맞는 음식은 동양의학에서는 딸기, 우유, 미숫가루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과학적 근거는 부족하지만 소화가 예민하신 분들께서는 참고해주세요. 꽁치, 정말 훌륭한 건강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 상태에 맞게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옥돌건강이었습니다.